안녕하세요. 퍼펙트치과 소재현 원장입니다. 오늘의 질문은 라미네이트 재시술은 언제 해야 하나요? 라는 질문이고요. 몇 가지 경우로 나눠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. 제일 많은 경우는 첫 번째, 라미네이트가 손상을 받아서 깨져 있는 경우입니다. 이런 경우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지만 가장 큰 것은 음식물을 먹다가 힘을 잘못 받아서 라미네이트가 파절이 이렇게 오는 경우고요. 또 하나는 어디에 부딪히거나 넘어지거나 이러한 외상을 받아서 또 라미네이트가 깨지거나 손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건 개인적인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라미네이트 색상이 변색이 온다던가 아니면 잇몸이 이제 올라가서 이러한 문제로 인해서 심미적인 이유로 교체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. 이렇게 두 가지 이유. 또 하나를 더 생각해 본다면 질병이 생기는 경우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치아를 둘러싸고 있는 치주 조직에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 충치가 생기거나 이러한 경우에, 즉 병에 걸렸을 때도 라미네이트를 다시 해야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크게 한 세 가지 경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러한 경우에는 다시 치과를 방문하셔서 다시 상담하신 후에 다시 시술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. 오늘의 답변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질문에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For your better life, 팩트는 퍼펙트치과.